주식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십 회차 강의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좋은 주식 고르는 방법의 두 번째 강의를 들으실 텐데요. 이번 강의에서는 주도주와 테마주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어떤 것이 주도주이고 테마주인지 궁금하시죠? 그럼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좋은 종목 고르는 방법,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주도주와 테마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주도주란 대세 상승장에서 상승을 주도하는 특정 업종 또는 종목군을 흔히 주도주라 합니다.
지금까지 좋은 주식 고르는 방법의 두 번째 강의를 들으셨는데요. 잘 이해가 되셨나요? 주도주와 테마주 중에 만약에 종목이 겹치는 것이 있다면 종목 선정에서 우선이 된다는 내용 이해하시죠? 주도주는 대세 상승을 주도하는 업종 또는 종목군이고요. 테마주는 정부 정책이나 시대조류와 부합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테마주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핵심 선도 종목 이, 삼 위 이내 종목에서 선택을 하고 철저한 그래프 매매를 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관심을 가져야 할 핵심 테마주를 일곱 가지 알려주셨는데요. 무엇보다 여러분이 시대를 잘 읽는 식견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좋은 주식 고르는 방법의 세 번째 강의가 진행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.